오늘은 소통 좀 하다가 클럽전이나 친선 같은 거 좀 할 것 같아요. 야, 클럽전 없어 없어. 뭐야, 끝났어요? 오, 지민이 어떻게, 지민이 어떻게 기억하시지?
태정 노비 절벽의 전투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 사고를 겪고도 무너진 살아났어요.
어, 박이수 돌아면서 지금 회복하기 너무나 힘들죠. 마지막 라인은 김기수가 들어옵니다.
결승전에서 일 등 한번 해본 거, 그거는 진짜 여한이 없어요. 팀전에서 몬스터 같은 차량 타다가 개인전에서 파라곤 타면 적응 힘들지 않나요? 파라곤을 계속 타다가 몬스터를 타면은 그립감이 적응 안 될 수도 있는데, 오히려 몬스터를 계속 타다가 파라곤 타면은 더 좋아요. 되게 밸런스 잡힌 차라서 파라곤이, 파라곤이 괜히 좋은 게 아닙니다. 굳이 비교하자면 몬스터가 가볍다 이런 거죠. 차 중에 몬스터가 제일 가볍지 아- 않을까요? 골스볼 이런 거 빼고 사륜차 중에 뭐 무거운 차는 뭐 드래곤 세이버, 스팅레이, 접지력 좋은 차들. 저는 그립이 되게 가벼운 거를 선호해요. 이온 같은 거 있죠. 다음 리그에 개인 목표가 있다면? 다음 리그라면 이제 곧 열릴 리그 말하는 거죠. 일단 제일 첫 번째 목표는 팀전 결승. 개인전 결승 한번 가고 나니까 결승이 어떤 느낌인지 딱 와닿잖아요.
후반전의 사나이 김기수.
화정체육관인가? 그 체육관에서 했잖아요. 규모가 엄청나서 그때 결승 갔던 기억이 아직도 생생해서 개인전 말고도 팀전도 한번 가보고 싶다. 팀전 결승. 그 후에 좀 더 바란다면은 개인전 사 등 안에 들기, 뭐 아니면 뭐 입상, 이렇게 목표를 잡을 수 있겠죠. 아, 운전면허 발급 받았죠. 근데 그 면허증에 사진 들어가니까 그때 사진을 새로 찍었거든요. 완전 뱀파이어가 된 것 마냥 얼굴이 완전 창백해지더라고요. 시간 지나면 이거 색깔 바뀌겠지? 그대로야. 완전 완전 그냥 딴 사람이야. 부모님이 카트 선수한다는데 반대는 안 하셨나요? 부모님한테 얘기를 했어요. 거절하실까봐 걱정했는데 제가 특히나 외동이라서 제가 하고 싶은 거 있으면 약간 좀 하게 하시는? 그렇게 해서 데뷔한 게 꾼. 그다음에 친한 사람들끼리 모여서 리그 나갔던 게 페이소스예요. 근데 예상치 못하게 개인전 결승을 가버리는 거예요. 그때 딱 결승전 하고 나서 되게 뭔가 마음가짐 달라지는 거예요.
지켜본 결과 정말 탄탄한 주행을 보여주고 있는 선수죠.
저도 상상치 못한 결승 직행을 해버렸어요. 진짜 레게노. 아프리카 처음 제의 왔을 때요. 좋긴 좋았죠. 일단 유현역이니까. 그때 결승 타이틀 촬영하실 때 왜 우셨던 거예요? 그거 운 게 아니라 제 지금 대기화면 있죠. 이거 지금 이거 카메라를 쭉 봐야 되는 거거든요. 눈도 안 깜박이고 이때 연기 쫙 나오고 그래가지고 눈에 눈물이 맺혀가지고 눈이 막 빨개지고 눈물 맺히고 하니까 거기에 있는 그 촬영 감독님이 야 운다 운다 <laughs> 이래가지고. 우성민 선수랑 스타일 안 겹치는가요? 성민 형도 지금까지 계속 러너로 달려왔고 저도 달려왔고 포지션이 겹치다 보니까 좀 걱정을 했어요. 근데 이제 오히려 러너가 두 명이다 보니까 예, 좀 편해요. 달리는 사람이 두 명이라서. 어 근데 어쩌다 이렇게 이야기가 다 산으로 갔지? 겜, 겜도, 안, 겜도 안 하고. 기수님 이런 말 죄송한데 맵바 초보라 그러는데 두바이 다운타운 빌드 좀 알려주세요. 저한테 죄송할 필요 없습니다. 그냥 간단하게 그냥 어택 빌드로 알려, 멀티 빌드로 알려드릴게요. 그냥. 여기서 그냥 숏, 숏. 아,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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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안 되네? <clears throat> 처음에 숏쇼플 그 하실 줄 아시나? 하실 줄 아시면 좋아요.
네, 여기서 팀보를 채워주셔야 돼요. 이걸로 채우시고 여기서 하나 모으고 여기서 팀딜 걸리니까 갈아주시고 여기서는 계속 하나씩 모아주시고 가면 돼요. 그리고 여기 부스터 끝날 타이밍에 끝나니까 부스터 쓰시고.
달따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미쳐버리겠다. 일단 백 개 고마워. 자, 이거 좀 하고 여기서 듀브를 쫙 이용해서 끌면 딱 맞고, 여기서 또 스팀보 쓰면 여기서 듀브 터지고, 여기서 팀보가 좀 애매하게 남는데 이거 채워주세요. 여기서 계속 가지고 여기서 빨부 먼저 쉬셔야 돼요. 다음에 딜 걸릴 수도 있기 때문에. 네, 이렇게 해서 일 렙을 달리면 돼요. 일 렙이랑 이 렙은 거의 비슷할 거예요. 여기 딜 걸리니까 미리 갈아주시고. 아이고 달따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제 리액션 해드릴게요. 잠시만요. 아이고 고마워라, 아이고 고마워라, 아이고 고마워라. 아, 백 개 감사합니다.
달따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달 네, 지금 승민이가 아닌 척하고 지금 저렇게 카트 화면만 띄워두고 카트만 하고 있거든요. 승민아, 리액션, 리액션 해줄까? <laughs> 저 모르겠네. 할 게 없는데. 제가 원래 생각했던 게 없어서. 아야야야. 근데 이 가브리살 돈가스 제가 지금 맛을 까먹어 버렸는지 모르겠는데 좀 맛이 특별했나요? 제가 지금 맛이 기억이 안 나가지고 혀가 쿨타임이 돌았나. 공중 <laughs> 아, 근데 그 장감도 공중파를 해야 되나요? 아무튼 여러분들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또 궁금하신 거나 이런 거 있으시면 다음에도 답변 잘 해드릴 테니까. 오늘 소통 개 많이 했다 인정? 밤늦게까지 보느라 고생하셨고 여러분들 안녕히 계세요. 안녕. 너도 인사해줘 승민아. 네, 승민이 손이었어요. 안녕.